오늘은 이 바깥 그 겨울 날씨가 굉장히 추운 그런 그 날씨입니다. 갑자기 그 영하 한 십 도 이렇게 가까이 기온이 뚝 떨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그 춥고 또 바람이 심하게 부니까 체감 온도는 더 한층 그 춥게 느껴지는 그런 그 날씨입니다. 오늘 이 화분에 있는 이 식물은 그 바위솔이라고 그 하는 식물이고요. 한국에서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 이렇게 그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. 춥고 이 건조한 환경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고 또 물 관리도 비교적 굉장히 그 수월하게 우리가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가 이 바위솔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번식력도 굉장히 어, 대단합니다. 지금 이렇게 그 보시면 이 어미 모체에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쫙 퍼져가면서 이렇게 그 많은 그 애기들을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데요. 여기 줄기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꺾어서 어, 화분이든 또 하단 기퉁이든 이렇게 그 많이 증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어, 심어 주실 때는 이렇게 그 줄기를 너무 길게 그 심지 마시고 적당하게 그 땅 높이에서 잘라서 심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이걸 밖에서 이렇게 그 키우면서 특별히 거의 물을 주지 않다시피 이렇게 했습니다. 가끔씩 이 여름에 또 비도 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지 않을, 않으려고 했었고요. 그 이제 이렇게 벌레 같은 게 생긴다 이렇게 싶을 때 물에다가 알코올을 희석해서 어, 가끔씩 어, 주고, 또 그 어, 준 게 조금 염려되면은 어, 깨끗한 물로 한번 다시 이렇게 스프레이해서 하는 어, 정도로 이렇게 물만 주고 거의 그 물을 주지 않다시피 이렇게 해도 아주 잘 자라는 게 이 바위솔입니다.
이 바위솔은 키우실 때 이렇게 햇볕의 양을 충분히 더 많이 받아야 웃자람이 없이 이렇게 잘 자랄 수 있고요. 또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밖에서 잘 자라야 또 내년 봄에 더 많은 양의 이런 그 새로운 그 생명들을 잉태해서 더 번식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그 식물에는 햇볕이 그 식물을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바위솔의 원산지는 한국, 중국, 일본 이 세 나라가 원산지라고 합니다. 저도 이 바위솔의 원산지가 그 한국이 예, 들어가는 줄은 몰랐는데요. 이렇게 한국과 중국, 그 일본에 걸쳐서 그 원산지가 세 나라에 이렇게 걸쳐서 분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그 바위솔의 꽃말은 겉면이라고 하는데요. 그 겉면도 항상 건면한 이런 그 꽃말이라고 하네요. 굉장히 재미있죠. 그리고 영어 이름으로는 어, Rock Pine, 또 houseleek, 생그린 이런 그 여러 이름이 있네요. 그리고 이 바위솔의 학명은 Orostachys japonica, Orostachys japonicus 이런 그 학명이 있는데요. 그 천팔백 년대 러시아 그 식물학자가 이 중국을 거쳐서 한국 이렇게 그 많은 식물들을 채집해서 일본에 가서 그동안 채집했던 것들을 정리하면서 그 일본식 이름이 그 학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이 바위솔은 우리가 굉장히 그 키우기 쉬운 식물 중에 하나이고요. 또 이렇게 많은 그 양의 그 모체에서 그 베이비 플랜트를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잘 키우셔갖고 또 이웃에 친구에게 이렇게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바위솔의 그 학명에는 어, 오로스타키 이 이름이 그 희라부의 합성어라 그래요. 저도 이 바위솔을 키우면서 그냥 추위에 굉장히 강하고 또 키우기 쉽다 보니까 키웠는데, 아, 이 바위솔은 어떤 뜻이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좀 더 재미있게 알고 키우면 어, 더 재미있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추운 곳에 밖에 이렇게 둬야 또 직사광선을 직접 쬐고 이래야 더 많은 번식력과 또 웃자람이 없고 내년에 더 많은 그 증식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추위에 이렇게 떨고 있는 것 같아도 밖에다 두시고 이쁘게 잘 키워서 친구에게 이웃에게 많이 나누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하나 감사드릴 게 있는데요. 몇 개 그 동영상 올리지도 않았고 그 부족한 이런 그 동영상에 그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 꽃을 키우고 식물 키우면서 이런 즐거움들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